한화이글스가 SSG와의 경기에서 3대 5로 패했습니다. 한화는 4회 말 채은성이 2점 홈런으로 선취점을 가져오는 데 성공했지만 6회 에레디아의 솔로 홈런과 7회 만루 상황에서 한유섬의 결승타로 역전을 허용했습니다. 한화 선발 김기중은 5이닝 83개의 투구수로 5피안타 6탈삼진 2실점 호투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CMB 스포츠 중계석에서는 백성현 논산시장이 일일 게스트로 출연해 한화이글스의 승리를 함께 응원하며 시청자와 소통했습니다.
예, 아주 설레이는 그런 순간입니다. 더욱 우리 충청인들의 힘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우리 한화이글스의 경기를 보면서 감개무량하다. 다시 한번 뭉칠 수 있는 힘이 생기는구나 이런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 논산은 바로 선비정신이 있습니다. 그 선비정신과 이 야구가 바로 공통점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로 야구도 신사운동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선비정신과 야구는 공통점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혼자 하게 되었습니다.